자, 안녕하세요. 주말은 잘 보내셨습니까? 오늘 어, 모종통을 딱 여는 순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 와, 이쁘다. 이쁘다는 개념이 뭐냐면 이 삼각형 모양. 누가 그러더라, 어, 이 삼각형 모양을 만들면 이 좀 딱 잡히는 느낌, 어, 딱 좋은 느낌이에요, 이렇게 표현을 하더군요. 자, 그리고 이제 잎자루가 다 쓰고 있고 잎이 지금 다 땡겨 있죠. 음, 잎이 이 느낌, 느낌 납니까? 음. 쓰고 땡기고 좀 까실한 느낌. 이거는 그리 까실한 느낌은 제가 이거 권하는 육묘비료 느낌이고, 딱 이 섰는 이 느낌은 이거는 온도입니다. 아, 밖에 온도가 지금, 지금이 열 시인데 밖에 온도가 십 도밖에 안 돼요. 온도가 낮으면은 확실히 좀 더 식물이 어, 다 땡긴다. 이거는, 어, 환기를 해보신 분들은 이 느낌을 알 거예요. 음, 그런 느낌. 자, 중요한 건, 어, 이쁜 게 중요한 거야. 어. 자, 요렇게 느낌이 딱 이게, 아, 딱 보고 그 느낌을 받아야 돼요. 이걸 가지고 뭐 이 뭐 이렇게 되지 수치화를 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, 근데 우리는 식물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학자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딱 봤을 때 느낌을, 느낌이 중요한 거야. 이 느낌. 음. 지금 이건 이쁜 거예요. 자, 아, 여기 온도랑, 음, 여기 온도가 달라. 그래서 처음에 여기 온도 장애를 받은 거예요. 온도 장애를 받으면, 자, 사진을 좀 찍읍시다. 자, 이런 식으로 좀 기형이 나와 봐요. 세포가, 이 세포가 깨졌거든. 음. 자, 아, 이걸 가지고, 자, 저런 걸 가지고 충이다 이렇게 표현하던 농민들도 계시던데, 충이 아니에요. 어릴 때 세포가, 어, 무너져서 그래. 무너진 자리가 크면서 이렇게 구멍이 뚫린 거예요. 이해가 되죠? 자, 생리현상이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난 하나의 모습입니다. 음. 하여튼 이뻐. 음. 그리고 중요한 게 뭐죠? 병이 없어야 되고, 그 다음은 자, 뿌리예요. 뿌리가 얼마나 많이 감았나. 뿌리. 음. 항상 뿌리를 보시고, 뿌리가 많이 감으려면 적당히 물이 있어야 돼요. 물이 있어야지 뿌리는 내리는 거니까 이해가 되죠. 자, 어, 뭐 따로 뭐 흠잡을 건 없다.
잎의 느낌. 그리고 올해는 확실히 벌써 삼, 사 년 됐다. 잎자루가 길고 잎이 커집니다. 근데 이 절간은 확실히 안 빠져. 절간이 안 빠지면 돼요. 잎자루랑 저 잎은 결국은 순을 치는 거니까 이 절간이 중요합니다. 이 절간이. 자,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병 없게 그리고 뿌리 잘 나오게 그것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참고하세요. 자, 이상 합시다.